난 잡아먹혔지, 심지어.
3년 사귄 남자친구랑 3년 동안 한 번도 안 했어요.
아, 뭔지 알 것 같아.
그러니까 알았어, 미안해! 이러고 가는 거야.
사정 자체를 못했어요, 그러면.
안녕하세요, 치즈앤칠 여러분, 또 반갑습니다.
안녕!
자, 오늘은 첫 경험에 대한 그런 썰을 풀어보는 토크쇼를 할 예정입니다.
첫 경험하면 두려움도 있고 환상도 있잖아요.
환상 당장 구겨서 저 멀리 버려버리세요. <laughs> 그런 거 없어요.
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알고 있는 환상 빼고 제 개인적인 환상이 없었어요.
환상?
알고 있는 환상은 뭐 로맨틱한 분위기에서 사랑하는 남녀가 이제 촛불이 있는 곳에서 혹은 두려움이 있었죠.
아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막.
이 남자가 나를 먹고 버리면 어떡하나.
<laughs>
<laughs>
저는 그 환상이 어느 정도였냐면은 그 환상 때문에 잠을 못 잘 정도의 그 심각한 환상이 있었어요. 어렸을 때부터 드라마나 이런 걸 보면은 그런 장면들이 나오잖아요.
그치.
특히나 그 천국의 계단에서 송수 오빠랑 <laughs> 거의 환상의 끝판왕을 달리고 있었는데, 아니 이게 왜 당장 버리시면 <laughs> 이렇게 고이 접어가지고 그냥 저기 버려 저기를 버리시면.
내 첫 경험에 대한 환상은 약간 여자를 눕혔을 때 정말 좋은 향기 나고 막 그런 환상이 있었어. 이게 서로가 이 사랑을 하는 그 이글거리는 눈빛, 근데 그게 아니더라. 미친 듯이 잡아먹기만 하더라고. 난 잡아먹혔지, 심지어.
남자들 첫 경험인 게 다 똑같은 멘트 중에 하나가 나는 내가 당했다다.
당했어. 왜냐?
다 그렇게 얘기를 해.
몰라. 하는 법을 모르니까.
열이면 열 다, 난 내가 당했어.
어. 난 당했어.
땡땡 누나한테.
어, 맞아.
다 진짜 멘트가 하나같이 다 똑같아.
그러면 이제 현실적인 첫 경험에 대해서 이제
어.
그 현실적인 첫 경험을 얘기를 하자면 그것도 무시 못할 것 같아요. 상대가 누구냐. 이게 첫 경험이었는데 나쁘지 않았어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제 첫 경험은 상대도 처음 저도 처음이었어가지고 그냥 둘 다 땀 한 바가지 쏟았던 기억. 우리가 하는 게 잭스가 맞는 건지 <laughs> 이게 무슨 새천년 체조인지 약간 그 정도로 약간 너무 많이 힘들었던, 그 친구도 약간 자기 생각대로 몸이 안 따라주고 약간 이런
<laughs>
그치, 그치.
상황들이 생기니까.
나는 일단은 첫 경험의 상대가 그 누가 됐든 간에 중요하지 않았는데 하는 게 중요했던 거지.
하는 게 중요했지.
근데 나는 처음에 생각을 했던 게 난 내가 잘할 줄 알았어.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. 이게 여자가 나를 가르치더라고. 어디다가 이거를 넣어야 되지? <laughs> 아, 나는 것도 몰랐어. 해산물을 처음 보다 보니까, 아, 그러니까 난 그 전부,
해산물.
소중이, 소중이, 소중이.
소중이, 뭐야? 소중이가 어떤 거야? 나 진짜 놀랐어.
저도 제 몸을 저도 몰랐어요. 그러니까
그치, 여자가 이렇게 여자는 보기가 힘들어.
아까
야동을 이렇게 보잖아요. 내 몸에 저런 부위가 있어? 약간 이런 생각?
근데 저는 처음에 할 때 오래 걸렸어요.
나도 오래 걸렸어.
왜냐면 너무 아파해가지고.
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되게 몇 개월에 걸쳐서 네, 시도를 했었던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시도가 몇 번 있었는데, 우리가 생각하기에 첫 경험이긴 한데, 이게 했다라고 표현하기가 조금 애매해.
애매모호해서.
일단 진입은 했다. 처음은 맞으니까.
그치, 그치.
경험 있는 사람이랑 한 거야? 아니면은 진짜 둘 다 모르는 사람이랑?
모르지, 나야. 본인은 뭐 경험이 많이 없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아예 없던 건지 많이 안 한 건지 구라를 치는 건지 난 모르지.
확실히 첫 경험은 경험 있는 사람이랑 해야 되는 것 같아.
근데 그거만 저도 동의해요.
<laughs>
나는 그 상대도 처음, 나도 처음이라고 했잖아. 이제 우리가 기념일에 처음, 기념일이라고 해봤자 막 한 100일, 200일 이때였었는데, 나는 이제 걔랑 오래 만났으니까 약간 기준이 얘잖아요, 처음이.
그치, 그치.
그래서 나중에 내가 살면서 느꼈어. 아, 얘가 되게 왜소한 편이구나.
근데 평생 그 남자 만났으면 몰랐을 거 아니야.
몰라. 큰일 날
그렇지. 어.
첫 경험은 연인 사이에서 첫 경험을 많이 하잖아.
그쵸.
나는 그게 아니라 외국 누나였어.
나 진짜 첫 경험을 외국 사람이랑 했다는 거 얘기 처음 들어봐.
그게 좋은 거야?
아, 나 진짜 첫 경험이었어. 네, 외국으로 여행을 갔는데 클럽을 가봤지. 뭐 술도 한잔 하고 했는데 어떤 여자가 다가왔어. 우리 호텔 방으로 오겠대. 그 여행 가면은 현금을 가지고 다니잖아. 현금을 침대 커버 밑에다가 다 싹 다 쳐놓았어. 가져갈까봐. 내가 침대에 누웠어. 근데 그 여자애가 나한테 다가왔어. 영어로 얘기하면서 나보고 뭐 본인은 하고 싶대. 나 사실 처음이다라고 얘기를 했지. 그 여자한테. 그러니까 반응이 괜찮아. 누나가 다 해줄게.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와, 누나가 딱 나를 눕혀놓더니 밑으로 가셨어.
오.
<laughs> 밑으로 내려가 주셔서 아, 이거는 신세계를 경험했구나.
와, 세다.
행복했어.
그게 첫 경험 세다.
신세계를 경험하고
와. 그러면은 지금 우혁이의 스킬은 다 그 누나애가 시초겠네요.
하라는 거 다 했어. 나.
기분 좋았어요?
기분 좋더라고.
그럼 됐지. 남자들은 되게 기분 좋았어 이게 많고 여자들은 되게 뭐 별로 기억이 별로 안 좋았어 이런 게 많은 것 같아.
대부분 아프지. 예, 예.
아, 나 이제 나도 <laughs> 말했으니까 난 솔직히 여자들 첫 경험이 더 궁금해.
할 뻔한데 피한 적이 많아요. 제가 유교걸이거든요. 나름 혼전 순결주의자였어요. 요리조리 잘 피해 다녔지, 미꾸라지처럼.
<laughs>
네, 3년 사귄 남자친구랑 3년 동안 한 번도 안 했어요.
남자친구도 대단하시다.
들은 진짜 대단하다.
대단하죠.
남자들 진짜 싫어했겠다, 너.
그래서 <laughs>
아니, 사랑했을 수도 있죠.
아, 진짜 아,
뭐, 굳이 뭐.
사랑했을 수도 있지, flirting love 수도
3년을
진짜 싫어했겠다.
있지.
만나면 왜 그래요? 왜 외국인한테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. <laughs>
그래서 그렇게 그냥 살다가 20대 중반쯤에서야 조금 경험을 해봤는데, 그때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길게 텀을 둬가지고 했죠.
좋았어?
안 좋았어. <laughs> 들어가지도 않았대. 그냥 이렇게 똑똑.
나 그거 뭔지 알 것 같아.
근데 내가 아!
아, 뭔지 알 것 같아.
하니까 알았어, 미안해! 이러고 가는 거야. 들어오지도 않았다는 거야.
아니, 그게 아파?
맞아, 맞아. 아, 이걸 뭐라고, 이 느낌을 뭐라고 설명해야 돼? 첫 경험 때 이 아픈 거를?
약간 너 여기를 이렇게 비틀어 볼까?
어.
<laughs>
아니야, 이게
<laughs> 아니면 너 문항에다가 넣어봐.
문항에다가?
<laughs>
저 화장실 가서 비누 하나만 주세요.
아, 나
비누 한번 주워볼래.
아니 문항에 넣는 건 나도 해봤지. 아니, 그게 해봤다는 게 아니라 그 왜 있잖아. 그 보건소에서 검사할 때.
관장!
네.
그래서 저는 되게 그래서 별로 기분이 안 좋았어요. 아, 나랑은 안 맞는구나. 안 하고 살 수 있겠다, 평생.
아, 평생 안 하고 살 수 있겠다.
남자가 불쌍하다.
못 참아요? 못 참아요?
난 못 참아.
3년 반 못 참아요?
나는 솔직히 길게 참아본 게 2달인 것 같아.
정말 사랑하는데 3년 반 못 참아봐요.
되게 참은 거 진짜?
3년은 못 참겠어. 도저히 3년은 참을 수 없어.
피디님 3년 반 참을 수 있어요?
안 됩니다.
안 돼요? 그래서 차였어요.
차이만 해.
그래서 다른 여자한테 뺏겼어요.
<laughs> 누나는 경험 뭐가 있을 것
아, 저는 되게 꽤 오래 만난 친구였는데 둘이 그건 있어. 그건 있어. 아, 우리가 이때쯤이면 해야 될 때가 됐다. 너 해본 적 있어? 아, 난 없어.
같아. <laughs>
<laughs> 아, 남자도, 아, 난 없어.
너 있어? 어, 나도 없어.
이랬어요.
서로 없어. 그럼 너는 나랑 할 생각이 있어? 어, 자긴 있대. 너는 있어? 어, 이렇게 한 거야.
계속 3시간 동안 서로 아, 너 한 적 있어?
할 수 있어?
할 수 있어?
한 적 있어?
어, 할 수 있어.
진짜 할 수 있어?
<laughs>
아니, 내가 좀 통금이 되게 심했었는데 어떻게 친구네 집에서 잔다고 이제 핑계를 대고 이제
어머, 어떡해.
날이었네.
해드릴라.
이름도 기억해. 토마토 모텔.
어?
어?
토마토
토마토 모텔?
토마토 모텔?
모텔. 얼마나 둘이 귀엽냐면은 그 모텔에 들어가기까지 계속 밖에서 배회를 한 거야. 근데 딱 옆에 그 토마토가 보였는데 <laughs> 그 친구가 너 혹시 야채 좋아하니?
<laughs> 토마토가 뭐야?
그러고
<laughs> 야채 좋아하니래.
이렇게 딱 봤는데 토마토가 딱 이렇게 있어.
야채 싫어한다고 했으면 어디로 갔을까?
그러니까.
<laughs> 그래서 그때 힘들었다는 거죠, 굉장히 서로.
아,
진짜 걔는 전체가 다 땀이었고 저는 땀을 별로 안 흘리는데 저 등이 다 젖을 정도로 이게 관계를 격정적으로 해서 땀을 흘리는 게 아니고 너무 힘들어서 막 못해서 진행이 안 돼서 사정 자체를 못했어요.
아, 맞아, 맞아.
그냥.
결국은 여자들은 힘들었어요.
남자들도 힘들어.
좋았다며.
아, 난 좋았지. 아, 리드해주는 사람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거고, 만약에 내가 나도 첫 경험인데 막 그랬다고 하면 나도 힘들었을 것 같아.
그래서 가능한 거잖아요.
자, 그러면 이제 첫 경험에 대한 조언을
아, 일단은 남자는 리드를 해주는 여자와 첫 경험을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본인 스킬이 절대 안 늘 거예요. 피지컬은 중요하지 않아요. 스킬이 중요합니다. 아, 그럼요.
피지컬은 중요하지 않아요?
아니, 내가 피지컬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
저는 약간 이쪽이랑 반대인 게 그래도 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첫 경험을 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나쁘지 않았습니다.
나는 첫 경험을 사랑한 사람이랑 안 해봤어. <laughs> 그래서 문제인 거지.
근데 이게 후회되는 걸, 후회된다고 나중에.
그게 후회돼.
요구한다고 주지 마세요. 나 3년 반 내가 하기 싫어서 안 했어. 얘가 고통받던 무슨 상관이야. 내가 하기 싫은데. 미안해할 필요도 없어요. 싫으면 딴 여자한테 가라 그래, 걔처럼. 그냥.
<laughs> 많이 화가 났나 보네.
<laughs>
자, 여러분 또 오늘은 첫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, 솔직히 너무 본인들도 서로 다 다른 것 같아요. 서로 뭔가 첫 경험에 대한 충고해주는 말도 다 다른 것 같고, 여기는 남자가 도망갔고 <laughs> 여기는 설레는 감정도 없이 했고 여기는 그나마 <laughs> 되게 설렌다.
네, 그렇죠.
여기가 제일 이상적이었다.
야채가 이상적이었다. 난 이게 맞다고 생각해.
야채 좋아해?
이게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첫 경험을 준비하신다고 하면은 무조건 이건 맞는 것 같아. 설레는 사람이랑 그랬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들.
네, 맞아요. 후회될 첫 경험보다는 이왕 하는 거 인생에 한 번뿐 그런 건데 술 먹고 개깔라돼서 기억도 안 나는 그런 첫
그래요. <laughs>
맞아요. 술 먹고 하지 마세요, 절대로.
경험 하지 마시고. 예, 예.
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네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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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빠이.
야채 좋아하니?
똠양꿍 좋아하니?
<laughs> 똠양꿍.
<laughs> 아니, 태국 가서 한 거야, 똠양꿍.
똠양꿍 모텔이 있어? 태국 가서.
똠양꿍 먹어봤어?